존경하는 47만 의정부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정미영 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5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시정 발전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1,500여 공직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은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정당 현수막과 관련하여 사실관계를 명확히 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정치 현수막이 무분별하게 걸린다. 정치인들의 현수막이 도시미관과 시민 안전을 위협하고 있다며 정당 현수막 설치에 대한 비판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작년에 개정된 5개 광고물법은 정당 현수막을 기준 없이 마음대로 설치하도록 허용한 법이 아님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우선 정당 현수막은 정치 현수막과 구별되며 정당 현수막은 정당법 제2조에 따라 선관위에 등록된 정당명으로 표시하는 현수막으로서 정당 경비에 따라 제작 설치하는 현수막을 의미하고 국회의원이나 당원 등 개인 경비로 설치하는 현수막은 정당 현수막이 아닌 정치 현수막인 것입니다. 정당 현수막은 아무나 마음대로 설치할 수 없음은 물론 관련법인 5개 광고물법 개정에 따라 행안부가 정당 현수막 설치 관리 가이드라인을 꼼꼼하게 만들어서 배포한 바 있습니다. 이 법은 교통안전과 이용자의 통행안전을 해칠 우려가 있으면 정당 현수막을 설치하면 안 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당 현수막 설치 관리 가이드라인은 높이 2, 3m 이상, 사람 키 높이 이상 위치에 설치해야 하고 사고에 취약한 지역, 어린이 보호구역 등의 설치를 자제하도록 하고 있으며 교통 신호등이나 CCTV를 가리는 방식의 설치를 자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정당 현수막을 게시하는 기간도 15일 이내로 제한됩니다. 15일이 지나면 철거돼야 합니다. 그럼 법과 가이드라인에 따라 현수막의 정당의 정책이나 정치적 현안 표준의 기준, 게시기간도 제한했는데 정당 현수막이 난립하는 상황과 거리가 온통 현수막으로 뒤덮여 있는 비판은 왜 나오는 걸까요? 행안부의 정당 현수막 설치 관리 가이드라인이 지켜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 가이드라인에 따라 정당 현수막이 관리되어야 하는데 그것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설치하는 사람은 많은데 관리를 해야 하는 담당자가 손을 놓고 있으면 당연히 현수막이 난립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관리를 누가 해야 합니까? 바로 지자체입니다. 정당 현수막을 정당이 설치했을 때 표시 방법과 기간이 가이드라인이 정한 대로 정확히 되었는지 대해 관리하는 역할은 지자체에 있습니다. 지자체는 정당 현수막 관리의 주체인 것입니다.
의정부시의 정당 현수막이 기준에 맞지 않게 게시되고 있다면 시가 바로 나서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의정부시의 현수막이 난립하고 있다면 그것은 의정부시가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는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15일 이내 게시가 준수되도록 관리를 엄정히 했다면 정당 현수막 설치와 관련한 논쟁은 발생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력이 부족해서 못한다. 가이드라인이 없어서 안 된다. 그것은 이유가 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개정된 5개 광고물법은 정당 현수막의 표시 방법과 게시기간을 시행령으로 위임하고 있으며 행안부의 가이드라인으로 충분히 관리될 수 있습니다. 앞쪽 화면에 5개 광고물법 개정사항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당 정치를 활성화하여 대의민주주의의 질적 고양을 위한 법 개정임에도 칭찬을 받지 못할 망정 악법으로 폄하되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정당 현수막 설치 관련 논쟁은 공무원의 관리 소홀에 있습니다. 그것이 실체적 진실인 것입니다. 민주주의는 한 사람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법을 만드는 사람, 법이 잘 준수되도록 관리하는 사람, 모두 각자가 맡은 노력을 다할 때 비로소 실현됩니다. 정당 정치 구현에 필요한 정당 현수막과 관련하여 선관위는 내용의 적합성을, 지자체는 설치 관리의 주체로서 관리를 해야 합니다. 정당 현수막은 정당의 정책을 홍보하고 유권자와 소통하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정당 현수막에 관한 왜곡된 인식을 바로잡아 정당 현수막이 정치 현장에서 온전히 제 기능을 하도록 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김동근 시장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본 의원이 말씀드린 사항을 면밀히 검토하시고 관리를 철저히 하셔서 개정된 5개 광고물법의 취지가 폄하되지 않도록 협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